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미스트롯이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미스트롯 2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수 양지은이 첫 번째 싱글 사는 맛으로 정식 데뷔했습니다. 사는 맛은 듣는 사람이 실제로 사는 맛을 느끼고 삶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곡입니다. 양지은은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어느 연령대의 누구에게나 따뜻하고 편안한 노래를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양지은은 자신의 데뷔곡을 처음 들었을 때 눈물을 흘렸습니다. 양지은 제주도에서 힘든 시간을 떠올리게 하는 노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제주도에 있을 때였다. 그때 제가 아버지를 위해 신장을 기증하고 노래를 계속할 수 없었다. 제 자신을 많이 의심하고 노래를 거의 포기할 뻔했다. 미스트롯이가 열릴 때까지 저는 용감하게 참여했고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했다. 양지은은 이어 어렵더라도 성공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사는 맛은 이 노래를 듣자마자 위로를 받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힘을 얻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양지은의 데뷔곡은 새로운 열풍을 일으키며 발매와 동시에 차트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양지은 자신의 노래를 홍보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것입니다. 양지은이 조영수 작곡가의 미스트롯이 우승 특전곡 사는 맛 무대를 최초 공개합니다. TV조선 내 딸하자는 미스트롯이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은가은과 미스레인보우, 윤태화, 황우림, 마리아 등이 전국에서 사연을 보낸 찐 팬들을 직접 찾아가거나 영상통화를 통해 일일 딸로 노래 서비스를 해드리는 지상 최대 노래 효도쇼입니다. 이와 관련 5월 14일 오후 10시 방송될 내딸하자 7회에서는 미스트롯이 양지은이 우승 특전으로 조영수 작곡가에게 받은 선물 같은 곡 사는 맛 무대를 전격 선보입니다. 역주행 신화 SG 워너비부터 이승철, 시아, 다비치 등 국내 정상급 가수들의 대표곡은 물론 트롯, 메가 히트곡 사랑의 배터리, 사랑의 재개발 등을 만든 히트곡 메이커 조영수 작곡가와 미스트롯이 진 양지은의 만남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대세 중의 대세인 두 사람의 만남의 역대급 명곡 탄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양지은은 힘들어도 다 잘 될 수 있다라는 위로의 메시지가 담긴 데뷔곡 사는 맛을 처음 듣고 눈물을 왈칵 쏟아냈던 터졌습니다. 양지은이 선보일 사는 맛이 대국민 응원송을 예감케 하고 있는 가운데 사는 맛의 제작 과정부터 첫 무대까지 내 딸 하자를 통해 최초로 공개됩니다. 또한 꾸밈없는 솔직한 일상 공개로 시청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는 내 딸 탐구 영역 코너에서는 파도 파도 끝없는 화수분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홍지윤의 일상을 들여다봅니다. 광고계 샛별로 떠오른 홍지윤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동생과 함께 쇼핑에 나섰고 서로의 옷을 골라주며 화기애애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내 곧 서로의 극과 극 패션 스타일에 경악하며 목소리까지 높이게 된 것입니다. 컬러풀한 의상을 즐기는 홍지윤과 심플함을 선택하는 동생의 서로 너무 안 맞는 패션 취향이 어떤 결과를 맞게 됐을지 내 딸 탐구 영역을 통해 무한한 퀴즈 출제를 가능케 하는 홍지윤의 꿀잼 일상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는 스승의 날을 맞아 내 딸들의 롤모델 스승님이 등장, 호기심을 유발합니다. 양지은과 은가은, 마리아는 미스트롯을 통해 인연을 맺은 트롯계의 전설이자 데뷔 38년 차 대선배 김용임의 집을 방문했던 상황입니다. 김용임의 드레스룸에 꽉 찬 무대 의상을 보고 입이 떡 벌어진 세 사람은 즉석 패션쇼 앤디나쇼를 펼치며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가 하면 짱구, 양희은 성대모사 등 저마다의 개인기를 탈탈 털어 스승님만을 위한 온리 효도쇼를 선사했습니다. 또한 김다현, 김태연 별사랑으로 이뤄진 일명 별다태는 미스트롯이부터 내 딸 하자까지 각별한 인연을 맺고 있는 장민호 스승님을 위해 특별한 백숙 효도를 준비했습니다. 깜짝쇼를 위해 백숙식당 이곳저곳에서 숨바꼭질을 시도한 별다태가 눈치 백단 스승님 장민호를 위한 효프라이즈쇼에 성공할 수 있을지, 스승과 제자로 만난 훈훈한 현장에서 장민호가 김태연을 위해 해준 특급 맞춤형 조언은 무엇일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은혜가 넘치는 스승의 날 특별 무대부터 양지은의 데뷔곡 첫 무대까지 설렘 가득한 감동의 무대가 펼쳐진다며 가정의 달 가족들과 함께 즐기기에 더욱 좋은 내 딸 하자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